다음 주면 드디어 그녀의 생일이다. 근사한 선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선물을 받고 기뻐할 그녀를 생각하니, 기뻐하며 지그시 나를 바라볼 그녀를 생각하니 그녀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 다 사주고 싶다. 무엇을 사주면 좋을까? 허전해 보이는 그녀의 손에 반지? 뚫어지게 바라보던 구두? 그녀한테 잘 어울릴 듯한 가방? 기뻐하는 그녀를 상상하면서 통장 잔고를 확인했다. 이번 달에 데이트하면서 비싼 레스토랑에 다녀왔고 그날따라 음식은 조금 작은 듯하게 나왔고 할 수 없이 다른 음식을 하나 더 시켰고 할 수 없이 음식값이 조금 많이 나왔다. 아 맞다. 어제 후배를 만나 커피 한 잔을 사주고 후배가 여자친구를 데려와 커피 한 잔을 또 사주고, 아 맞다. 그 후배 여자친구가 케이크도 먹겠다고 해서 케이크 한 조각도 사주고, 그 후배 여자친구는 사진을 찍고 Facebook 이라고 올리고 나는 그 밑에
우리 오빠 선배님이 사줌. 선배님 짱.
다음에 또 사줄게.
라고 올리고 지난주에 결혼한 친구한테 축의금을 냈고, 아 맞다. 그 결혼식에 못 온 친구들 축의금을 대신해서 냈다. 그렇다면 친구한테 돈을 받아야겠다.
다음 달에 주면 안 될까?
그렇다면 엄마한테 꿔달라고 하자.
내가 돈이 어딨니?
마지막으로 우리 형한테 꿔달라고 하자.
아이고 형님!
그러면 그녀를 위해 직접 노래 한 곡을 만들어보자. 아 맞다. 나 기타 못 친다. 그녀를 위해 꽃다발을 사자.
3만 원입니다.
꽃이 꽤 비싸다. 일주일이면 다 자라겠지? 7,200원으로 좋은 선물을 살 수 있는 방법은 확실히 이것뿐이다. 아무튼 그녀의 생일이 다가온다.